2차 함수 y는 x제곱 플러스 3x 플러스 5의 그래프가 y는 3x제곱 플러스 5x 마이너스 7의 그래프보다 위쪽에 있는 x값의 범위가 a보다 크고 b보다 작을 때 b-a는 두 함수를 f함수, g함수로 놓고 문제에서 그럼 f함수가 g함수 그래프 위쪽에 있다. 그 이야기는 f함수가 g함수보다 크다가 되죠. 먼저 이 두 2차 함수를 간략하게 좌표 평면에 나타낼 때 축의 방정식을 이용해서 마이너스 2분의 3 그리고 마이너스 6분의 5 그리고 두 2차 함수 그래프는 교점이 두 개가 나타나게 됩니다. 이 두 2차 함수를 2차 부등식에다 그대로 다음과 같이 대입해서 나타내고 이항을 한 다음 마이너스 2로 나누고 그렇게 되면 이 2차 부등식의 해는 마이너스 3보다 크고 2보다 작다가 됩니다. 바로 그 범위에서 f함수가 g함수 그래프 위쪽에 존재하는 구간이 되겠죠. 이렇게 해서 a는 마이너스 3, b는 2, 그리고 문제에서는 b-a를 물어봤기 때문에 5가 됩니다.